안녕하십니까. 돈이 되는 보석의 돌사또 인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월요일 맞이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는 이 월요일이 왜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낮의 날씨는 따뜻하다 못해 덥기도 하더군요. 벌써 다가올 여름이 걱정입니다. 여름에는 포항 인근 해변에 가서 원석이랑 주우면서 피스를 하여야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드릴 돌은 포항 천연 다이아몬드가 아닙니다. 포항 인근 해변에서 탐색된 경도가 한 8 정도 나오거나 열 전도성이 조금 아쉬운 석들 중에 컬러나 투과도가 좋은 석으로 상품화 시켜 보았습니다. 꼭 포항 천연 다이아몬드만 보석이 아니니까 이런 광옥 수준의 돌도 컬러가 좋고 투과도가 좋으면 충분히 보석으로서의 가치가 있습니다. 자, 감상하여 보시겠습니다.
그 시절 생각이 나면 못 잊어 그리워지며 내 마음 서글퍼지네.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시간이 흘러서 가면 아픔은 잊어진다고 남들은 말을 하지만 그 말은 믿을 수 없어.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내게도 사랑이 있었다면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오.
네, 애청자 여러분, 지금 소개시킨 석들이 포항 천년 다이아몬드가 아닌 만큼 천년 유색 보석으로서 여러분들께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코자 합니다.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이 계시면은 화면 상단에 이메일로 보석 문의라고 제목을 넣어주시고 메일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심성의껏 아는 만큼은 꼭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돈이 되는 돌사또, 돈이 되는 보석의 돌사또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